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두 구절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디모데후서 마지막 어, 부분입니다. 바울의 마지막 말인데요. 여러분, 혼자라고 느낄 때, 내 곁에는 정말 아무도 없는 것 같이 낙심될 때 여러분 혹시 있으신가요? 우리가 여러 가지 뭐 삶의 시련과 뭐 여러 가지 핍박으로 그럴 수도 있고, 무엇보다도 나랑 같이 동역하던 나의 형제 자매들이, 나와 언제나 함께 할 것 같았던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등지고 나를 버리고 떠나간다면 어떨까요? 그만큼 낙심되는 일이 또 있을까요? 사도 바울이 그런 일들을 겪어왔습니다. 바울의 마음을 우리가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바울에게는 마음이 낙심되고 또 무너지고 또 가슴이 미어지는 그런 상황, 상황들이 있었어요. 지금 디모데후서에서 바울은 로마의 그 네로 황제의 극심한 핍박 속에서 이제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장 어제 본문의 육 절에 보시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얼마 안 남았, 자기 자신의 삶이 얼마 안 남았음을 지금 바울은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런 시간 속에서 가장 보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 자신의 제자였던 디모데였습니다. 그래서 사 장 구 절을 보시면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이렇게 바울이 디모데에게 간곡히 청합니다. 속히 내게로 오라. 빨리 와라. 바울이 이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쳤을 때 바울 곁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지금 십 절, 사 장 십 절을 보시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습니다. 자, 데마는 골로새서의 이름이 나오거든요. 바울이 일 차로 로마에 투옥됐을 때 누가와 함께 골로새 교회에 문안했던 데마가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갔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명, 명, 명령하셨죠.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야고보서 사 장 사 장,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데, 데마는 근데 세상을 사랑했습니다. 데마는 결국 바울을 떠났습니다. 그 십 절을 계속 보시면 십 절 후반절에 보시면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갔고 디모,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습니다.
자, 그레스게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정보가 없습니다. 여기서만 이름이 언급되거든요. 근데 디도는 우리가 누군지 알고 있죠. 디도는 사도 바울의 다른 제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제 그레데라는 섬에서 사역하던 디도에게 보내는 편지가 바로 디도서입니다. 또 다른 목회 서신인데요. 그래서 이 그레스게와 디도는 바울이 지금 갈라디아, 달마디아로 이렇게 보냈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곳, 이, 그곳은 이미 바울이 다녀간 곳입니다. 바울이 교회를 개척한 곳이에요. 그 달마디아라고 하는 곳은 그 로마서에서도 나오는 일루리곤이라는 곳입니다. 일루리가, 일루리곤이라는 곳의 남쪽 지역이 달마디아인데 아마 그곳에 개척한 교회의 그 사역을 위해서 그, 그 교회들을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이 둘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도랑 그레스게도 지금 바울의 곁에는 없고 지금 감옥에 투옥 중인 바울 곁에는 누가 있죠? 십일 절에 보시면 누가가 나와 함께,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리고 지금 디, 어, 디모데에게 부탁하는 것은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자, 이, 이 바울의 이 표현은 놀라운 증언입니다. 마가가 누구죠? 일 차 전도 여행 때 이 마가가 어떤 이유에서든지 전도팀을 떠나버렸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바나바와 엄청나게 심하게 다투고 갈라서는 일이 마가 때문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몇십 년이 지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마가를 회복시키셨고 또 바울과의 관계도 회복시키셨습니다. 이제 나에게 마가는 유익한 자다. 그리고 나중에 마가가 이제 성경을 기록하게 되죠. 마가복음을. 자, 그리고 십이 절에 보시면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고, 그리고 이제 십사 절에 보시면 그 자신에게 해를 끼친 알렉산더라는 사람에 대해서 또 주의를 줍니다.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느니라. 그 십육 절에 보시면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 자, 로마의 법정에서 몇, 두 번의, 최소 두 번의 변명의 기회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재판 때 함께했던, 나와 함께했던 모든 나의 동역자들이 다 나를 버렸다. 데마만 나를 버리고 세상을, 세상으로 간 게 아닙니다. 전부 다 나를 버렸어요. 처음에 변명할 때 나와 함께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나를 버렸습니다. 나에게 해를 입혔던 알렉산더도 나를 힘들게 한 건 사실이지만 정말 더 힘들었던 건 자신과 함께한 사람들이 다 나를 버린 일이 아닐까요? 아마 혼자라고 느낄 수 있었다면, 아마 마음의 낙심과 무너짐이 있었다면 아마도 바울이 그 아픔을 고스란히 견뎌냈을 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바울이 무너지지 않을 수 있었던, 완전히 무너지지 않을 수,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심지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나를 버려도 주님이 나를 버리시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는 사도 바울이나 몇몇 그리스도인들에게만이 주어지는 특별한 간증이 아닙니다. 이 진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약속하신 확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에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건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입니다. 몇몇 특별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약속이 아니에요. 우리가 혼자라고 느낄 수는 있지만 우린 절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도 그런 고통을 겪으셨죠. 예수님도 아마 바울의 심정을 가장 잘 이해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앞에서, 그 십자가를 앞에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서 자신께서 택하, 당신이 택하신 열두 명의 제자가 전부 다 자신을 버리는 그런 아픔을 겪으셨습니다. 아무도 없었어요. 십자가, 십자가로 가는 그 길 앞에서 로마 군인들한테 잡혔던 그 순간에 예수님 곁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중에서 자기를, 자신을 죽기까지 따르겠다고 호언장담했던 베드로, 베드로도 세 번이나 공개적으로 주님을 부인하는, 어, 주님은 그런 배신을 겪으셨습니다. 그들은 모두 주님을 버렸지만 주님은 자신의 사람들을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말씀하십니다. 인간적인 배신도 제자들의 실패도 예수님의 사랑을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끝까지 갑니다. 완전히 온전하게 실패 없이. 그런 사랑이 바로 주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분이 아니신 그 혼자 되는 고통을 온몸으로 겪으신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혼자 된 바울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바울의 놀라운 간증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모두 다 나를 버렸어요. 데마도 떠났고 지금 자신과 동역하던 디도와 그레스게는 지금 어, 사역지로 보냈습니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어요. 처음에 나, 나와 변명할 때 했던 사람들 모두 다 나를 버렸습니다. 하지만 십칠 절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십팔 절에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바울의 간증이죠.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은혜는 주님께서 내 곁에 서 계셨다는 겁니다. 십칠 절 상반절에 주께서 내 곁에 서서, 주께서 내 곁에서 서서 계셨다.
이게 바로 우리가 혼자라고 느낄 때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진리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평안을 주는 진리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모두가 다 바울을 버렸을 때, 모두가 다 바울을 버렸을 때 예수님께서 바울 곁에 서 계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억해야 될 진리입니다. 여러분, 출애굽한 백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야 됐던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히 바라던 것이 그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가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가주시옵소서라는 그런 간곡한 청이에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 다윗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바울도 주님께서 주신 약속을 알고 있었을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주셨던 약속이 있었습니다. 변하지 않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항상 함께 있으리라. 단 일 초도 주님의 부재가 있는 게 아닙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까지. 여러분, 혼자인 것 같을 때 주님께서 내 곁에서 서 계십니다. 그리고 다, 단순히 주님은 바울 옆에만 서 계신 게 아니었어요. 주님은 바울 곁에 서서 바울을 힘주셨습니다. 십칠 절, 십칠 절 상반절을 다시 보시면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셨다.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셨다. 의심할 여지가 없는 말씀이죠. 다 나를 버리고 혼자인 것 같을 때 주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셨다. 낙심될 때, 사람들이 다 나를 버렸을 때, 다 나를 떠나갔을 때, 세상을 사랑해서 떠나갔을 때, 내가 다시 일어날 힘을 내기가 힘들 것 같을 때, 나 혼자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 생각이 들 때 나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힘은 사람들이 주는 힘이 아닙니다. 사람에게서 얻는 힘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힘도 아닙니다. 책을 읽고 얻는 힘도 아니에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신성한 영적인 힘입니다. 다시 나를 일으켜 세우는 힘이에요. 그게 바로 주님께서 주시는 힘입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전진할 수 있도록 능력 주시는 하나님의 힘이 바로 주님이 주시는 힘입니다. 주님께서 옆에 서 계셔서 바울을 힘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성경 구속 역사를 쭉 보시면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계속해서 힘 주셨습니다. 모세에게 힘 주셨고 또 모세가 죽고 나서 여호수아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또 다윗을 강건하게 해주셨습니다. 로뎀나무 아래서 죽고 싶다고 고백했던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힘 주셨습니다. 다니엘을 강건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바울 곁에서도 예수님께서 서서 힘 주셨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박해를 받을 때 주님께서 밤중에 나타나셨습니다. 바울에게. 그래서 이렇게 힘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시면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그래서 바로 다음 절에 일 년 육 개월을 바울이 거기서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울, 바울을 주님께서 힘주신 이유가 있었죠. 이런 고린도에서 받았던 그런 박해와 핍박 가운데서도 일어나서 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하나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도록 어, 예수님께서 힘주신 겁니다. 십칠 절 하반절을 보시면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바울을 힘주신 이유입니다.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돼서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는 것, 주님의 영광이 전파되고 죄인들이 그 말씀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는 것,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바울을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바울을 계속해서 힘주셨습니다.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이방인들이 복음을 들었습니까? 왕들도 복음을 들었습니다. 위정자들도 복음을 들었어요. 바울이 특별히 누구들의 사도였죠? 이방인의 사도였습니다. 주님께서 직접 이방인의 구원을 위해서 택하신 그릇이 바로 바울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힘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내 곁에 서서 힘 주셨다. 주님의 은혜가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주님은 바울의 곁에 서 계셨고 바울을 힘 주셨고 마지막으로 바울을 건져주셨습니다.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십칠 절 하반절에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이게 정말 그냥 정말 사자의 위협에서 주님께서 살려주신 것이던 아니면 일반적인 어떤 죽음의 위험을 어, 비유해서 묘사하는 것이든지 주님께서 바울을 건져주신 겁니다. 죽음의 위험에서 건져주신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은 성경의 인물이 있습니다. 누구죠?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은 인물이 있어요. 바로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실제로 사자의 굴에 던져졌어요. 다니엘서 육 장 십육 절을 보시면 왕이 명령하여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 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coughs> 이십, 다니엘서 육 장 이십 절을 보시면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왕이 슬피 소리질러 이르되 다니엘, 살아계시는 다니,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이십일 절에 다니엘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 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다니엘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자의 굴에서 다니엘을 건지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은 맹수의 입도 완전히 봉해버리십니다. 죽음의 능력, 죽음의 위협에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바울을 건지셨어요. 근데 단지 순간에 죽음의 위험에서 건지신 것뿐만이 아닙니다. 십팔 절 상반절에 보시면 주께서 나의 모든 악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또 건져내셨습니다. 모든 악한 일에서 나를 건져내셨어요. 죽음의 위협에서도 건져내셨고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도 건져내신 겁니다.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기도와 같이 악에서 구하여 주십니다. 바울을, 바울을, 바울의 사역을 방해하는 온갖 악의 공작들, 박해와 핍박들, 또 여러 가지 죄의 유혹들 끝까지 지켜주시는, 달려갈 길을 마칠 수 있도록 끝까지 견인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시몬아 시몬아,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사탄이 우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주님께 청하였으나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지만 완전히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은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모든 악한 일에서 주님께서 건져내십니다. 단순히 죽음의 위험에서 건져내신 게 아니라 온갖 위협에서, 온갖 악에서 주님께서 구하여 주십니다. 건져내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께서는 나를 영원한 진노에서 건져내 주십니다. 십팔 절 하반절을 보시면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여러분, 주님의 구원은 이 땅의 죽음의 위협 건져내십니다. 주님의 구원은 악의 위협에서 건져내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의 구원은 이 땅에서 주님을 믿지 않는 모든 자들에게 부어질 주님의 영원한 진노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십 절 말씀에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장래의 노하심에서 건져주시는 겁니다. 영원한 진노와 심판에서 건져주신 겁니다. 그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져내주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혼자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혼자라고 느낄 때가 혹시 있으시다면, 낙심될 때가 있으시다면, 정말 주위에 사람이 없는 것 같을 때, 믿던 사람들이 나를 등졌을 때, 나를 버리고 떠나갔을 때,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절대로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바울이 간증한 것처럼 주님께서 곁에 서 계십니다. 또 주님께서 곁에 서서 나를 힘주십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힘입니다. 하늘에서 오는 신령한 힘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 구원은 결국엔 영원한 구원입니다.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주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그 힘듦과 어쩌면 그 외로움과 이 땅에서의 낙심의 구덩이에서 주님의 힘으로 올라와서 우리가 바울과 같이 찬송할 겁니다. 십팔 절 하반절에 바울이 주님을 찬송합니다. 그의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뭐라고요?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나와 함께 서 계시고 나에게 힘 주시고 영원으로 구원하실 나의 구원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이 혼자인 것 같을 때 함께하고 힘 주시면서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힘으로 일어나시고 이 진리 아래서 힘을 얻으시고 또 그 힘듦 가운데서 우리가 이겨서 다시 일어나서 주님께 영광을 세세 무궁토록 돌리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